자, 앞에 영상에서 외부 참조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이번에는 외부 참조에 대한 문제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그리고 어, 앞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설정들에 대한 걸 조금 다뤄볼까 해요. 일단은 파트 all이라는 파일과 일 번, 이 번이 같은 폴더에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경로가 상대 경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절대 경로는, 아, 전체 경로는 여기 찾은 위치와 같이 C 드라이브부터 어떤 폴더, 어떤 폴더, 어떤 폴더 이렇게 경로 끝까지 다 적혀 있는 걸 전체 경로라고 하는데, 어, 요렇게 C 드라이브부터 혹은 D 드라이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역슬래시부터 시작하는 문자가 들어가 있으면 이건, 어, 상대 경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표시된 게, 어, 파트 all이라는 도면과 같은 폴더에 들어와 있다라고 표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요렇게 경로가 상대 경로가 같은 폴더에 들어와 있는 걸로 지정이 되어 있죠. 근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파트 일 번을 새 폴더, 새 폴더라는 도면을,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서 그 안에 집어넣어 놓으면 다시 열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같은 폴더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파일을 열 때 이렇게 참조된 파일을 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죠. 외부 참조 팔레트를 열기를 하면 요걸 띄워서 어떤 게 없는지 표시를 하고 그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는 그런 방법이고요. 그 다음 밑에 거는 일단 무시하고 보이는 것만 보자라는 거예요. 뭐 어떤 선택지를 선택하든 간에 링크는 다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연결을 해주는 방법은 찾은 위치가 없으니까 파일이 전체 경로가 나타나지 않죠. 저장된 경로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 요 점점점 표시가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면 이렇게 탐색기가 나타나고 요 안에서 파트 일 번 도면을 찾아서 경로를 다시 입력해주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찾은 폴더의 경로가 이쪽에 기록이 되게 되죠. 이런 식으로 파일의 경로를 다시 맞춰주면 되는데, 어, 조심해야 될 거는 이 파트 일 번 도면이 여기 있는 요 도면이잖아요. 그래서 생긴 게 저렇게 보여야 하는데, 어, 파트 일 번이라는 저 도면이 어떤 도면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요 시트라는 걸 복사해 와서 이름을 파트 일로 수정을 해놓고 파트 오를 열어보면 그 위치에 파트 일 번이 들어와 있던 위치에 요 시트라는 게 들어와요. 즉 파일의 이름만 같으면 아무 파일이나 읽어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어, 원래 삽입할 때에 사용했던 그 파일인가를 검증해주는 절차 자체는 없어요. 그냥 파일만 있으면, 파일 이름만 같으면 로드를 해버립니다. 요런 맹점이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어, 파일 경로는 외부 참조를 집어 넣을 때에 정해집니다. 외부 참조를 집어 넣을 때 이쪽에서 경로 유형이 있죠. 요게 상대 경로로 되어 있으면 상대 경로가 전체 경로를 입력을 해주면 전체 경로가 다 기록이 돼요. 제가 사용하는 이 컴퓨터에서 저만 볼 때에는 전체 경로를 해도 크게 상관은 없겠죠. 하지만 이 도면을 다른 누군가에게 보낸다. 그럼 그 사람이 이 도면을 이 폴더, 정확히 이 경로에 넣고 사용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 외부 참조를 집어 넣을 때에는 전체 경로가 아니라 상대 경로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게 이제 경로 옵션이고요. 어, 요거를 바꿔 주려면 그냥 어, 요걸 바꿔 주려면 경로 유형을 상대로 지정으로 바꿔주시면 바꿀 수가 있어요. 이 친구도 경로 유형을 절대로 지정으로 바꾸면 쉽게 바꿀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가급적, 가급적 상대 경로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거는 어, 로드하는 거는 다 했죠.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는 외부 참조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 어, 예제 파일은 detach, detach XREF. 자, 팔 번에 detach XREF, 이 친구가, 이 친구에는 시트라는 게 요, 요게 들어가 있어요. 자, 상대하지, 이제 요 시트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보통 요 친구를 잡아서 delete로 지워줍니다. 근데 이렇게 지운다 그래서 링크가 끊어진 건 아니에요. 계속 시트라는 파일은 오토캐드에서 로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 detach XREF 요 파일에서 계속 시트라는 걸 로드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빼줘야 됩니다. 어떻게 빼주느냐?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분리. 이게 detach입니다. 이 친구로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두 파일 간의 연결고리가 아예 지워지는 거예요. 만약에 분리를 해주지 않고 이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한다. 그럼 오토캐드는 계속 이 파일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나, 둘, 셋, 넷 여러 개가 쌓이게 되면 급격하게 느려져요. 그래서 어, 캐드가 갑자기 느려졌다 싶을 때에는 외부 참조에서 사용하지 않는 참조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어, 요렇게 제거할 때는 꼭 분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럼 반대로 외부 참조로 이렇게 불러와 있는 걸 아예 이 도면에 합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좋겠죠. 방법은 비슷해요. 여기서 그냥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에서 결합, 요 결합을 시키면 요 방금 사용했던 이 시트라는 게 블록으로 삽입되게 되는데요. 삽입 유형은 결합과 삽입, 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도면층에서 차이가 나는데 어, 도면층 관리자까지 열어놓고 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외부 참조해서 사용하는 도면층은 이렇게 살짝 흐린 상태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 요게 필터라는 건데 필터라는 건데 외부 참조만 돼 있는 것만 따로 볼 수도 있고, 전체 아니면 비외부 참조, 그러니까 bind, XREF 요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도면층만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어, 참조된 도면층은 살짝 회색으로 이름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파일 이름 그리고 도면층의 이름 이런 순서로 기록이 돼요. 그러니까 요, 요 파일에, 요 외부 참조 파일에서 이런 도면층이 있구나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게 표시가 되는데 어, 결합시킬 때에 요 도면층의 이름이 중요한데요. 결합을 하게 되면 이 이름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파일명, 그리고 달러 표시, 숫자 영, 달러 표시, 그 다음에 도면층의 이름, 이런 식으로 기재가 돼요. 반면에 어, 여기에서 결합을 시키는데 삽입을 하게 되면 파일의 이름은 날아가고 도면층의 이름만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도면층의 이름이 깔끔해지겠죠. 하지만 맹점이 어, sheet text, sheet underbar text, sheet underbar form 이런 도면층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도면층에, 도면에 있다면 sheet underbar form 그리고 sheet underbar text 요 두 도면층이 이미 여기에 존재하고 있다면 이때가 문제가 됩니다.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빨간색으로 바꿔 놓을게요. 요 상태에서 결합을 시켜서 삽입으로 가져온다. 그러면 똑같은 이름의 도면층이 이미 있죠. 그래서 요 객체의 색이 바뀌어 버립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어, 결합을 시킬 때 결합을 사용을 하면, 결합 옵션을 사용을 하면 도면층의 이름이 다소 지저분해지지만 눈에 보이는 도면층의 상태를 그대로 색깔, 선 종류, 선 가중치 이런 옵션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져올 수 있다. 반면에 결합을 할 때에 삽입을 사용을 하면 도면층의 이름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만 미리 있는 설정에 의해서 객체의 색이나 속성이 바뀔 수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어떤 게 편할지는 어, 판단을 하셔야겠죠. 보통 어, 이게 뭐가 뭔지 몰라서 그냥 삽입이 아니라 보통 결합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세요. 그냥 기본 설정이 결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냥 결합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고 도면층의 이름을 정리하느라 애를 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요렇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건 외부 참조는 외부 참조로 둘 때 가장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가급적 이렇게 삽입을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요. 어, 또 한 가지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이 친구가 블록으로 들어오죠. 블록으로 들어와요. 블록 참조로 들어오는데 그때 블록의 이름은 파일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시트라는 파일의 이름 그대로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합까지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설명을 할 게, 음, 앞에서 설명을 하나 안 했고 책에는 이천십구 버전에는 지금 기록이 안 돼 있는데 아마 내용을 추가해야 되지 싶어요. 자, 외부 참조를 가져올 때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사용하고 있는 거 요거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서 예제가 좀 필요하거든요. 파일 일 번, 이 번, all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 번 도면에 이 번을 링크시키고 이 번에 아, 일, 일 번, 아, all에 이 번을 링크시키고 이 번 도면은 일 번을 링크시키고 이렇게 물고 무는 관계로 간다면 도면이 어떻게 될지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해요. 자, 시트 이 번, 파트 이 번 요 도면에 외부 참조 가져오는데 일 번을 영, 영, 영에 그대로, 아, 요거를 요렇게 해놨네요. 자, 다시 다시 가져와서 다시 집어 넣겠습니다. 영, 영, 영에 이렇게 집어 넣었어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번, 파트 이 번 도면에 일 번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유형은 중첩으로 넣었어요. 다시 어, 못 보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분리를 해서 여기에 DWG 일 번을 가져오는데 중첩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중첩으로 가져왔어요. 그러면 선택을 해보면 여기 중첩이라고 체크가 되죠. 그리고 도면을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파트 이 번에 파트 일 번이 링크가 걸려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파트 오에, 파트 오에는 다 분리를 시켜주고요. 여기에 파트 이 번만 중첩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파트 이 번만 중첩으로 가져왔어요. 그러니 원래는 여기에 파트 일 번이 들어와 있어야겠죠. 하지만 파트 일 번은 보이지가 않네요. 왜냐? 이게 중첩이기 때문이에요. 어, 링크가 물고 물리는 관계가 되어 있을 때 중첩으로 갖고 오면 한 단계까지만 보여집니다. 자, 다시 파트 일 번. 파트 일 번엔 그냥 형태가 그려져 있고요. 파트 이 번에는 파트 일 번이 외부 참조로 들어와 있어요. 근데 외부 참조의 유형은 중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파트 오에서 파트 이 번을 갖고 왔어요. 그럼 파트 이 번에는 외부 참조된 일 번과 파트 이에 대한 형태 이렇게 두 개가 있을 텐데 파트 이 번에 원래 있던 형태밖에는 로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중첩으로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 친구를 부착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파트 오를 다시 열어주면 이번에는 일 번과 이 번이 같이 들어와 있는데 요 앞에 있는 링크가 살짝 모양이 다르죠. 요걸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파트 일 번은 부착으로 파트 이 번에 들어온 거, 들어와 있는 게 땡겨온 거라서 저장되어 있는 경로도 바꿔줄 수 없고 유형도 바꿔줄 수 없어요. 왜냐하면 파트 일 번은 파트 오에 로드된 게 아니라 파트 이 번에 로드된 게 따라 들어온 거니까요. 자, 부착으로 되어 있을 때에는 두 단계 이상으로 갔을 때에도 외부 참조로 객체가 들어와집니다. 다만 중첩으로 되어 있을 때는 한 단계에만 외부 참조로 도면이 로드가 돼요. 요게 차이점인데 어, 사실 여기까지 사용하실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어, 두 단계, 한 단계 이상의 외부 참조를 사용하실 분들은 국내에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이 시트 세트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하지를 않아서 한 단계 정도까지만 외부 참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어, 외부 참조 사용을 할 때에는 이 차이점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자, 중첩으로 돼 있으면은 한 단계만 로드가 된다. 부착으로 되어 있어야 두 단계 이상에서도 로드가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어, 외부 참조에 대한 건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는 아, 다음 영상에서는 뭐 엑셀이나 워드, 파워포인트 뭐 이런 것과 연동시키는 오엘이, Object Linking and Embedding 이라는 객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